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십오 회 소양강배 야구대회 대진 추첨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인규입니다. 사실 저희 협회에 잘생기고 입담 좋은 분들이 많으신데 하필 다들 휴가를 가셔서 본의 아니게 제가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일단 그 추첨에 앞서서요. 그 추첨은 홈페이지 댓글 순이 아닌 그 참가비를 입금한 순으로 해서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지금 두 개 팀이 미달이 돼서, 어, 부전승이 두 팀이, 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서른, 서른 개의 공이 있고요. 요거를 지금 이 추첨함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어, 추첨할 팀은 스페츠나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네, 삼십일 일 토요일 고구마 일 구장 십삼 시, 어, 경기를 하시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항상 저희 소양강배 야구대회를 찾아주시는 코리아 베이스볼 추첨합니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의암야구장 열한 시 경기, 아, 후공팀이네요. 아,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어, 의암야구장, 의암야구장에서 그 첫날 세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 의암야구장은 징 스파이크가 허용이 되고요. 고구마 일, 이, 삼 구장은 징 스파이크는 허용이 안 되고, 포인트화라든지 그 인조잔디화 요 두 가지만 허용이 됩니다. 투수도 마찬가지로 징 스파이크는 신, 신으실 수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스타터 야구단 스타터 야구단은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작년에 스타터 야구단이 팀명을 바꾸시고 저희 소양강배에서 제일 먼저 사용을 하고 싶었었는데 신청을 기존 그 전에 팀명으로 신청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못하셨고 올해 스타터 야구단으로 바꾸게 된 겁니다. 자, 네 번째 티그리. 티그리. 티그리도 항상 저희 소양강배 야구대회에 찾아주시는 팀인데요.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의암야구장 한 시 경기가 되겠습니다. 성공이고요. 자, 다음 레드라인. 레드라인 뽑습니다. 자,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레드라인은 고구마 삼 구장 열한 시 경기입니다. 자, 다음 팀 메이저. 팀 메이저. 올해 처음 소양강배 야구대를 찾으신 것 같은데 팀 메이저 뽑겠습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아, 처음 이제 스페츠나츠와 팀 메이저 고구마 이 구장 십삼 시 경기 이렇게 매칭이 됐습니다. 다음 티엠피 베이스볼 아카데미. 자, 뽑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 고구마 이 구장 아홉 시 경기가 되겠네요. 자, 다음 에이포스. 에이포스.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고구마 일 구장 십삼 시 후공입니다. 후공. 자, 다음은 고양 원더스. 고양 원더스. 오 번입니다. 오 번. 고구마 일 구장 아홉 시 경기입니다. 자, 다음 시아물산. 시아물산 구 번이죠? 예, 구 번입니다. 구 번. 아, 티엔티 베이스볼하고 시아물산이 이렇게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팀에이스 파주 팀에이스 뽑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의암야구장 아홉 시 경기입니다. 의암야구장 아홉 시. 자, 보니까 지금 일 번하고 삼십 번이 부전승이 돼버리는데 아직 한 팀도 안 나왔네요. 자, 에이치에스 벤더스. 항상 역시 이 팀도 소양강배 야구대회에 참가해 주시고 계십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고구마 삼 구장 아홉 시 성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귀족, 귀한 사람들, 귀족 프로팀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고양 원더스와 매칭이 됐습니다. 고구마 일 구장 아홉 시 경기입니다. 자, 또 웰릭스 야구단, 작년에도 저희 소양강배를 찾아주셨는데 웰릭스 야구단 뽑아보겠습니다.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고구마 이 구장 십오 시 경기입니다. 이 구장 십오 시 웰릭스 야구단. 자, 다음은 춘천 케이티 위즈. 춘천 케이티 위즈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고구마 삼 구장 십삼 시 경기입니다. 자, 다음은 화천 밀어내기. 화천 밀어내기 뽑습니다. 화천 밀어내기 육 번입니다. 육 번. 고구마 일 구장 열한 시 경기입니다. 다음은 부천 중앙정형외과. 부천 중앙정형외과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의암야구장 십삼 시 경기입니다. 부천중앙 티글이랑 이렇게 매칭이 됐습니다. 다음 야구인닷컴. 야구인닷컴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고구마 이 구장 열한 시 경기인데, 자, 다음은 풍산, 풍산 파이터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아, 여기 고구마 일 구장 여기 스타터 야구단하고 십오 시에 경기하게 되고 있습니다. 다음 야구월드, 야구월드 일 번입니다. 아, 이제 일 번 나왔네요. 야구월드는 토요일 날은 경기가 없고요. 구월 일일 고구마 일 구장 십삼 시에 경기가 있습니다. 자, 다음 아누비스, 아누비스 추첨합니다. 아누비스 칠 번입니다. 칠 번.
여기는 네. 고구마 일 구장 열한 시에 밀어내기, 화천 밀어내기와 아누비스 경기가 이렇게 매칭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작년에도 오셨던 더 카이엔 클럽. 카이엔 클럽 이 번입니다. 이 번. 팀 에이스와 의암 아홉 시 경기입니다. 의암 아홉 시 경기. 자, 다음은 인제 더블 드래곤즈. 인제 더블 드래곤즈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춘천 케이티 위즈와 고구마 삼 구장 십삼 시 경기입니다. 자, 다음 양구 바라스, 양구에서 오신 바라스. 이제 공이 몇 개 없어서. 자, 이십 번, 이십 번입니다. 에이포스와 고구마 일 구장 십삼 시에 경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몇 개 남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렇죠? 자, 인제 오터스 뽑습니다. 인제 오터스 삼십 번. 인제 오터스 삼십 번입니다. 아, 인제 오터스는 토요일날 경기는 없고요. 구월 일일 고구마 이 구장 열한 시에 바로 십육 강으로 예, 올라갔습니다. 다음 한진 프론테크, 한진 프론테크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십일 번. 아, 야구인닷컴과 고구마 이 구장 열한 시 팔월 삼십일일 경기랍니다. 다음은 저기 춘천 팀 필더스, 필더스 뽑습니다. 필더스 이십육 번입니다. 웰릭스 야구단하고 고구마 이 구장 십오 시 경기네요. 자, 다음은 이제 세 팀 남았는데요. 디펜스원, 디펜스원, 디펜스원. 자, 좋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아, 레드라인과, 아, 에이치에스 랜더스와 디펜스원이 고구마 삼 구장 아홉 시 경기가 되겠네요. 자, 다음 지저스 아그너스. 아, 지저스 아그너스. 춘천의 지저스 아그너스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그리고 마지막 프로젝트 K는 마지막 십육 번이 되겠죠? 십육 번. 어, 이 공이 없는 줄 알았어. 십육 번. 코리아 베이스볼하고 의암에서 열한 시에 경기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정리를 해서 오늘 밤에 소양강배 홈페이지에다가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 이것으로 저희 그 십오 회 소양강배 야구대회 전국구 대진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회 참가해주신 팀들한테 감사드리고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저희 춘천에 오셔가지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야구장에서 이제 저를 보시면 반갑게 좀 인사 좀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